서울대, 연대, 고대, 내 상고 출신 고졸 끼주지도 않아. 내가 이 악물고 실력으로 버텼다 이가. 저한테 죽인 아이템이 하나 있거든요. 세금 쪽 어떻습니까?
세금?
당신의 소중한 돈을 지키드립니다. 세금 전문 변호사 송우석이 멋지다.
니, 니 배, 변호사 맞지? 변호사님아, 니 내 좀 도와줘.
이런 게 어디 있어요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할게요. 변호인 하겠습니다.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진우 변호하겠다고.
오늘부로 송변 니는 네 편한 인생 네 발로 잡아 창기다.
포기 안 합니다. 절대 포기 안 합니다. 최소한 진우만큼 무죄라고 믿습니다. 무죄면 무죄 판결 받아내야죠. 그게 내 일입니다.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국가란 국민입니다.